혹시 트래피더 있으신가요? 아, 네, 트래피더 있습니다. 한 마리. <laughs> 트래피더 예전에 이제 처음 나왔을 때 나름 잘 해서 쓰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도 많이 쓰더라고요. 어, 레트로컵에서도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이제 단일 벌레라서 요가램에 다꼬리에 트더대도 괜찮아요. 어, 그래요? 요가, 다꼬, 트더? 뭐 그렇게 가볼까요 그러면? 어, 또 추천해 주시는 거는 나름의 또 경험과 어, 그 노하우가 있어서 또 그런 거기 때문에. 자, 레트로컵 네 번째 세트입니다. 맞나? 일단 보면은 비행에 굉장히 취약한 타입이긴 합니다. 트래피더의 바위가 하나 있긴 있지만, 요가렘의 얼음이 있긴 있지만, 일단 평타 맞았을 때 굉장히 좀 아플 것 같고. 자, 요번 네 번째 세트는 우리 채아파파님이 추천해주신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다고 어, 누구 탓이 아닙니다. 지면 제 탓이죠. 컨트롤 미스, 실력 부족. 이기면 운빨. 첫 번째 요가, 아, 글라이온 아까 똑같네요. 아까랑 똑같이 갑니다. 어? 야, 날개치기야. 똑같이 가면 안 되지 그럼. 왜 안 쏴? 어, 나 쐈는데 제가 먼저인가? 그래서 그런가? 아, 야, 쟤 공업됐다. 잠깐만. 망했는데? 이거 못, 못 비빕니다. 안 돼요. 날개치기 자체가 너무 아파서 안 돼. 깜배 쓰겠지? 와, 그 안 터지는 깜배 버프가 터진다고? 우린 깜배잖아!
우리는 깐부잖아.
어, 상대 안 막네. 아, 글라이온이 공격이 세네. 아, 뭘로 가냐? 요거는 빠르죠. 저는 아홉 번에 두 번, 쟤는 열 번에 두 번. 일단 비슷한 상황으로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, 아, 전혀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. 많이 어렵습니다. 아, 모아모도 왜 이렇게, 아, 우선권을 다 뺏기는데? 큰일났다. 잠깐, 쟤도 팔, 팔, 오, 사십. 제가 더 빠릅니다. 다음 턴은 제가 빨라요. 자, 제발 먼저 가자. 그렇지.
죽어라. 아, 이게 안 가네. 너무 좋죠. 에너지 쓰게 한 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음 거 시저크로스가 별로 크게 와닿지 않기 때문에 평타로 잘 잡아주고요. 뭐 별거 없잖아. 풀떼기, 벌레 이런 거. 자, 나와라. 아이고 아이고, 아, 한 번 더 때려야 되는데. 아, 이게 되나? 아하, 처음에 글라이온 버프 때문에 좀 틀어졌어 이게. 오케이, 요런 식으로 운영하는 거면은 어, 다음 경기부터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트래피더 먼저 보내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? 설령 상대가 비행이라 하더라도 암석 한번 날리고 도망가면 되니까. 순서만 좀 바꿔서 가겠습니다. 트레 먼저 보내고요. 위에 요가램이랑 다꼬리. 다꼬리를 그냥 일선으로 보낼까? 원래 늘 많이 하는 것처럼. 다꼬리가 그래도 웬만큼은 다 버티니까. 아, 눈사라기가 아니네요. 제가 에어슬래시가 있지? 제비반환 있나? 저도 진짜 트로피우스인가 쟤 써보고 싶은데, 아, 어떻게 어, 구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. 씨. 그래, 제비반환 한 대는 맞아주자. 어, 쟤도 열심히 모아서 썼는데. 아, 리프 블레이드였어. 야, 미친 척하고 가자! 그렇지. <laughs> 아, 들어와. 성공. 자, 잘 가고.
트로피오스, 그러니까 입날 가리기는 진짜 이제 옛날 말이에요. 위력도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옛날만큼의 그런 펀치가 좀 안 나와요. 아, 아깝다. 요거는 트래피더로 가가지고 좀 아프지만 맞으면서 공격력 계속 떨궈놓고 닭꼬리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프니까 청춘이다. 자, 깔짝깔짝 공격력이 떨어지지만 이게 엄청 커요. 효과가. 상대도 마지막 포켓몬이니까 또 안 막을 수 없거든요. 계속 막습니다. 저는. 막고 막고 또 막고. 아, 무조건 쏴야 돼요. 못 쏘고 죽는 거보다 쏘고 죽는 게 나아요. 자, 두 번째 공떨 계속 들어갑니다. 어쩌면 한 번 더 쏠 수 있습니다. 약해졌기 때문에. 이렇게 말이죠. 자, 세 번째 공떨. 이러면 진짜 속 터지거든요. 아마 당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. 그렇지. 이러면 되지. 어, 이러면은 그냥 와서 스피드스타만 써도 사실 이겨요. 자, 비벼볼까? 노고치한테 뭐 아무리 센 기술을 써봐야 폰이랑 드릴인데. 자, 일단은 여기까지. 괜찮은데요? 다꼬리 선봉이 좀, 어, 포인트구나. 근데 다꼬리도 기술 종류가 워낙에 좀 호불호가 있어서 배터리기 쓰시는 분들도 있고 빠르게 스피드스타 쓰시는 분들이 있고. 자, 세 번째 경기 갑니다. 일 승 일 패예요 지금. 어허, 이거는 어? 뭐야 저거 평타. 파크? <laughs> 뭐지? 아, 레거시 기술이 없네요. 저게 레거시 기술인데. 볼트 체인지. 자, 이러면 이득입니다.
막을지 안 막을지. 막을래 말래. 아, 안 막네요. 좋았어. 야, 이거 개척하기 한번 쓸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. 음, 도망을 가신다? 오키도키. 어. 뭐 간다는데 어쩔 수 없지 뭐. 자, 요거를 요가램으로 비비면 쉴드 두 개는 다 없앨 수 있긴 한데 한번 가보죠. 개척하기 다음에 세게 올 수 있으니까 두 번째 거부터 막읍시다. 아니네. 아, 요새 진짜 거의 예측, 예측 불발이야 다. 시간 좀 끌겠습니다. 아, 트래피더 나올 수 있네 이제. 가자! 상대방 지금 살짝 주춤거리는 것 같은데? 불의 파동이 있겠죠? 설마 연타? 상대방 쉴드만 다 쓰면은 뭐 이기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쉴드를 안 써서 문제지. 오, 야, 너무 좋죠 이거. 어, 이렇게 몰빵을 굳이 무슨 전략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아까처럼 최대한 공떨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요가램으로 툭 치겠습니다. 뭐 그거밖에 없지 뭐. 어쩔 수 없이 쉴드는 계속 써야 될 것이고 안 쓰면 아프거든요. 뭐 스피드스타 니싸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이걸로 안되지. 자, 한 번 더 떨구러 갑니다. 아! 아니, 안 죽어 이 정도면. 이 공떨의 무서움이 이런 데서 나타나는 거지. 안 죽어! 그렇지. 한 번 더 쏘고 죽기 전까지. 자, 세 번째 공떨.
참을 수 있니? 아, 뭐야, 어, 끝났네. 저 육십일 레벨인데 한번 배틀 해줄 수 있나요? 배틀이요? 할 수는 있죠. 근데 요거 일단 요 세트 하는 중이어가지고 요거까지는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자, 가보자. 일 승만 더 하면 된다. 그럼 일단 목표 완료. 우리의 목표는 삼 승. 아하, 잠깐만. 격투잖아. 막아야죠. 기선제압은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. 아, 스케일 노이즈를 쓰네요. 오호. 아, 신기하네. 기선제압을 써야지. 없나? 아니, 상대가 노멀인데 굳이 저거를 본인 방어 떨어뜨리면서 막아야죠. 이거. 이건 백 퍼센트 스케일 노이즈니까. 그리고 도망을 가겠다. 요런 전략인 거 안, 안 도망가네요. 이 뭐야. 아, 이제 가네. 누워. 어, 그래, 누워. 여기서 바로 트래피더 변경. 스톤 엣지 아니지 설마? 아닐 거야. 그래, 쏘고 싶을 수 있어. 어. 아, 쉽지 않네 이거. 아, 이게 뭐야. 저 풀떼기 저거. 음. 두 번 때렸지. 니트로 차지 쏠 것 같아서 좀 도망가겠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다꼬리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하, 부버! 죽으려나? 제발 죽어라. 부탁이야. 그냥 사라져줘. 헛! 그렇지!
아, 아니 센 기술들만 쓰는데 보니까 지금. 그죠? 스케일로이즈, 브레이브버드, 스톤엣지. 아, 이거 결국엔 마지막 경기까지 오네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이번 세트 마지막 오 경기입니다. 무조건 이겨야 된다. 선봉에서 이겨야 돼. 이게 뭐야 이게. 자, 일단 가자. 몰라. 어차피 평타 잘 들어가니까 일단 버텨보자 그냥. 비슷하게만 비벼도 트래피더 살릴 수 있으니까. 아, 용파 다행입니다. 일단 이연속으로 쏴야 좀 유리하니까. 이게 정배 받는다고 데미지가 약한 게 아니거든요. 가랑비에 옷 젖는 느낌으로 계속 때리면 평타가 센 저로서는 승산이 있다는 거죠. 일단 트래피더까지 같이 살렸습니다. 상대가 쉴드를 많이 아끼던데. 아, 요거 많이 아끼던데. 그렇죠? <laughs> 쉴드도 적당히 아껴야지. 아, 아, 친, 친구 코드요? 잠시만요. 제가 좀 여기서 적기가 뭐하니까. 아, 제가 적을게요. 예, 제가 적을게요. 자, 다행히도 어, 우리 채아파파님이 추천해주신 귀한 포켓몬으로 삼 승 달성했습니다. 얘는 왜 맨날 주는데 왜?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. 볼 때마다 나오지 않나요? 혹시 친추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번호 어, 여기다 띄워드렸습니다. 이걸로 하시면 되고요. 우리 니사님은 제가 지금 들어가서 바로 할게요.